SCV 준비 완료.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SCV 준비 완료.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전투가 날 부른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이샤투, 제하우스, 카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가오가라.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카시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이샤투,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명령을 내리시죠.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작업 끝, 작업 끝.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이샤투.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붙어볼까요, 송이?
이샤투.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지하우스.
대기 중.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한바탕 놀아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이샤투.
전투 준비 완료.
이샤투. 아둥을 위하여 가스의 뜻을 받들어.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둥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전투가 날 부른다.
듣고 있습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명령만 내리십시오.
지하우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가스의 뜻을 받들어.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전투가 날 부른다.
사령관님.
전투가 날 부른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대기 중.
가오가라. 이샤투.
전송 수신 중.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둥을 위하여. 지하우스. 아둥을 위하여 가스의 뜻을 받들어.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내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자.
이샤투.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가 날 부른다. 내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둥을 위하여. 내가 나를 인도하리라. 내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이샤투.
명령만 내리십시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이샤투. 지하우스.
사령관님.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 준비 완료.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전투가 날 부른다. 용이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안녕하세요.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용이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아오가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이샤투. 지하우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등을 위하여. 가오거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둠을 위하여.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듣고 있습니다.
가오가라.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아둠을 위하여. 가오가라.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둠을 위하여. 이샤투. 가오가라. 아둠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가시의 뜻을 받들어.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대충 처리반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반갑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대충 처리반
네. 다 태워버리자.
제하우스.
부르시고
전투가 날 부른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렇게 하죠. 뭐죠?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전투 준비 완료.
나는 전투에
반갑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목마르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다 태워버리자.
전투가 날 부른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불태우자.
제하우스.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알겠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불태우자. 네.
보고드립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대기 중.
네. 불태우자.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좋았어.
불태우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SCV 준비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벡터 계산 완료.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좌표를 보내십시오.
SCV 준비 완료.
작전 개시.
보고드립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대출 처리반 부르시고.
제 관심을 끄셨군요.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항로 설정 완료.
아들을 위하여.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출 처리반 부르시고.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라저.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대출 처리반 부르시고.
벡터 계산 완료.
갑니다. 어디지? 뭐죠?
말씀하십시오, 사령.
대출 처리반 부르시고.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십시오, 사령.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예, 대장님.
이샤투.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공격 대응으로.
거긴 못 치겠는데요.
느긋하게 갑시다. 예.
지하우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벡터 계산 완료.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알겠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자, 가자, 가자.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알았어요. 반갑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작전 준비 완료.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알겠습니다.
이샤투.
다 태워버리자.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쥐도 새도 모르게.
전투가
계획 있으십니까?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다 태워버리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반갑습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아둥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불태우자.
뭐랄까요? 예.
전투가 날 부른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한판
네,
대충 처리반 부르시고
붙어볼까요, 송이?
호우, 그 정도쯤이야.
전투 준비 완료.
제하우스.
불태우자.
뭐죠? 갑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확 불질러
반갑습니다.
대충 처리반
버릴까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부르시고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둥을 위하여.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목표 설정 완료.
식은 죽 먹기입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어떻게들 지내세요? 반갑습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네.
지하우스.
작전 준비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반갑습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안녕하세요.
전투가 날 부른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